느헤미야 8장 1절에서 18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일곱째 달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 곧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 이르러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뭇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그때 학사 에스라가 특별히 지은 나무 강단에 서고 그의 곁 오른쪽에 선 자는 맛디댜와 스마와 아나야와 우리야와 hil기야와 마아세야요 그의 왼쪽에 선 자는 브다야와 미사엘과 말기야와 하숨과 하스밧다나와 스가랴와 므술람이라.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예수아와 바니와 세레뱌와 야민과 악굽과 사브대와 호디야와 마아세야와 그리다와 아사랴와 요사밧과 하난과 블라야와 레위 사람들은 백성이 제자리에 서 있는 동안 그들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였는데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들을 밝히 앎이라.
그 이튿날 뭇 백성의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율법의 말씀을 밝히 알고자 하여 학사 에스라에게 모여서 율법에 기록된 바를 본즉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은 일곱째 달 절기에 초막에서 거할지니라 하였고, 또 일렀으되 모든 성읍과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산에 가서 감람나무 가지와 들감람나무 가지와 화석류나무 가지와 종려나무 가지와 기타 무성한 나무 가지를 가져다가 기록한 바를 따라 초막을 지어라 하라 하신지라. 백성이 이에 나가서 나뭇가지를 가져다가 혹은 지붕 위에 혹은 뜰 안에 혹은 하나님의 전 뜰에 혹은 수문 광장에 혹은 에브라임 문 광장에 초막을 짓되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회중이 다 초막을 짓고 그 안에서 거하니 눈의 아들 여호수아 때로부터 그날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이같이 행한 일이 없었으므로 이에 크게 기뻐하며 에스라는 첫날부터 끝날까지 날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무리가 이레 동안 절기를 지키고 여덟째 날에 규례를 따라 성회를 열었느니라.
돌아온 지 52일 만에 무너져 황폐해진 성벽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마음이 되어서 느헤미야의 지도를 따라 완성을 합니다. 그리고 성문을 달고 무엇보다도 영적으로 각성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신앙 회복 운동. 그러니까 단순하게 성벽과 예루살렘 성이 재건되었다. 거기서 그친 것이 아니라 신앙을 다시 한번 새롭게 하고 그 믿음으로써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결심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영적 회개와 또한 회복 운동의 기록이 본문과 계속해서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 첫 단계, 첫 번째 단계를 오늘 본문은 기록합니다. 그게 뭐냐? 바로 말씀의 회복이었습니다. 말씀의 회복. 하나님의 말씀인 모세의 율법을 가져다가 백성들이 함께 읽고 들은 일입니다. 이러한 영적 회개 그리고 영적 개혁 운동, 사실 오늘날 교회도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의 언약 공동체인 교회, 말씀으로서 날마다 새로워져야 된다. 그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곳이 교회이기 때문에 우리도 말씀 중심의 삶, 그 말씀으로 오늘 다시 한번 모이고 말씀을 통해서 살아가야 하는 삶의 모습을 깨닫는 그런 지혜와 능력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3절 후반부에 보니까 모든 백성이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다라고 합니다. 귀 기울였다. 여러분, 왜 귀를 기울입니까?
자세히 잘 듣기 위해서가 아닙니까? 내 마음과 생각, 그 관심이 쏠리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무언가 들을 때 사실 내 관심이 거기 있으면 다른 일들은 들리지 않습니다. 그 소리만 잘 들려요. 부모님들 보면 잘 알지 않습니까? 부모님들에게는 아이들의 소리가 관심입니다. 그래서 혼잡한, 참 복잡한 쇼핑몰을 가더라도 내 애가 우는 거는 저 멀리서도 다 들려요. 왜 그러느냐? 내 관심이 거기 있거든요. 내 관심이 거기 있어서. 교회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을 두어야 하는 곳이 교회입니다. 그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여러분, 말씀이 많은 게 아니라 그 말씀에 중심할 때 그 교회가 살아있는 교회예요. 아니, 예배 많이 드리고 설교 많이 듣는다 그래가지고 믿음이 좋은 거냐. 물론 듣지 않는 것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그런데 듣고 말면 아무 소용 없어요. 그냥 무슨 음악 듣듯이 라디오 틀어놓고 아무 생각 없이 그 라디오를 듣는 그런 것처럼 설교 틀어놓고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흘러 지나가는 그런 말로 듣는다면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귀를 기울여서 관심을 거기 두는 거예요. 청종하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 능력으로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함으로써 들었습니다. 예전에 할머님이 살아계실 때 그 시골 교회 갔던 기억이 납니다. 워낙에 오래된 일이죠. 한 40년 넘어 전의 일이니까. 근데 그 교회가 참 지금은 안 그럴 거예요. 근데 독특했던 게 마루바닥인데 이렇게 들어가면은 한쪽에는 남자분들이 앉으시고 한쪽에는 여자분들이 방석 깔고 앉으십니다. 근데 제 기억에 말씀 들으실 때면은, 그러니까 목사님이 설교하시고 또한 그 말씀을 봉독하실 때는 그 마룻바닥에 앉아 계시던 분들이 다 양반다리 하고 계시다가 무릎 꿇어서 들으시더라고요. 무릎 꿇어서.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소중한 것이며 그 말씀 앞에 내가 하나님을 존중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바로 그거 아니겠어요? 옛날에 어명이 떨어질 때 여러분 어떻습니까? 어명이요 라고 하면은 어느 누구도 그 앞에서 뻣뻣하게 서 있지 못합니다. 무릎 꿇고 어명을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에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펼 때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하나님 말씀을 존중한 겁니다. 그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께서 이제 내 마음을 열어주시고 내게 생명의 진리를 주시옵소서 하는 태도가 아니었습니까? 그뿐이 아닙니다. 6절 말씀입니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에 땅을 대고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였다라고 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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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저는 그렇진 않아요. 일부러 아멘 하십시오라고 하는 목사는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 들을 때 내게 진짜 감동이 되고 하나님의 주시는 그 감격이 있을 때 아멘 하는 거 좋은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하나님 말씀, 그 말씀 받을 때 거기에 집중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받음으로써 결단하는 모습이 있는 거, 그거 설교자에게도 힘이 되고 또한 성도들에게도 믿음의 결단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딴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말씀 들을 때 집안 걱정하죠. 내가 스토브에 불을 켜놓고 왔나, 끄긴 껐나, 문은 잘 잠겼나, 걱정 근심함으로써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못하면은 여러분 그 예배가 하나님께 드리는 진정한 예배가 되겠습니까? 예수님의 비유에 말씀이 떨어져 싹이 나야 되는데 길에 그리고 돌짝에 떨어질 때 그거 다 주워 먹고 싹은 트긴 트는데 말라버리고, 그렇기 때문에 10년 믿어도 20년 믿어도 그냥 내 신앙이 그저 고만한 것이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될 때 그 싹을 틔우고 또한 자라서 열매 맺는 것 다름이 아니라 마음이 옥토가 되어야지. 마음이 옥토가 된다는 것은 다름이 아니죠. 말씀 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 마음이 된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말씀을 들으면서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령의 지혜를 구하는 것, 거기에 비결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8절 말씀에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해석하여서 그것을 깨닫게 했다라고 했습니다. 말씀을 깨달을 때 감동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피상적으로 듣지 마세요. 말씀 들을 때 그 말씀 그냥 듣고 넘어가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말씀의 지혜가 뭐냐, 이 말씀에 드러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라는 것을 우리는 묵상해야 됩니다. 그래서 늘 말씀드리죠. 저희가 매일 성경 따라서 이렇게 아침마다 나누지만 제가 여러분들과 나누는 이 말씀이 끝이 아니라고.
들으시는 거 좋아요. 제가 묵상하는 말씀 여러분들과 나눌 때 그것을 함께 공유해 주시는 거 좋습니다. 그러나 거기서 그치지 마시고 읽으세요. 어제 말씀도 <laughs> 7장 그 긴 말씀 다 읽지 않았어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읽으시고 그 말씀을 마음에 담으셨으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묵상할 때 감동이 있습니다. 9절 말씀해 보니까 다 울었다라고 하죠. 다 울었다. 왜? 말씀이 내 속에 살아 역사하시니까. 여러분, 말씀에 감동이 있으면 그렇습니다. 표시가 나게 돼 있는 거예요. 말씀에 감동이 있으면 살게 되어 있습니다. 듣기는 듣는데 맨날 고만고만 하면은 여러분 그 말씀이 옥토에 떨어지지 않은 것이 아닐까요? 오늘 저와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내게 잘 자라서 많은 열매 맺을 수 있도록 귀 기울여서 청종하는 하나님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질 때 참으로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주님의 풍성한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과 소망이 우리 삶의 아름다운 간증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